육 대 육 동점.
나이스!
나한테 뒤져버려.
네!
알았단 얘기잖아, 그게. 나한테 그랬잖아, 형 돈 있냐고.
와! 나이스!
또 통한다.
아빠 나 잘게.
제발 제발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나이스! 자! 잘한다!
제자리 봐! 아, 여기는 이거 팔 강이에요. 바로 떨어질 것 같아요.
멀리 왔는데 일 등하고 하시고.
아, 이거 잘못 저기잖아.
제가 응원할게요.
아, 게임을 이겨줘가지고 또.
아이, 멀어서 빨리 갈 거야.
찬다.
나이스!
어, 시원한 십이 장.
그렇죠. 공이 임팩트가 된다니까요. 네. 치야 되는데 처음에 이거밖에 안 돼요. 맞아. 치지를 못하는 거예요.
일 대 영.
사십 대부 현대자동차 대표자님 계좌번호 확인 부탁드립니다.
일 대 일.
자, 다시 한번 경기부에서 알려드립니다. 사 강 전부서 사 강 진출 시 시상 계좌번호를 바로 경기부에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사 강 진출 확정되면 사 강 경기 들어가기 전에 경기부에 시상 계좌번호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
아주 좋아, 좋아.
이 대 일. 광주한마음 피터 리드하고 있습니다.
나이스. 좋다.
됐다! 나이스!
한 번 더 봐.
됐다!
나이스, 왕길이 형.
자!
돌리다 돌려.
됐어, 이거, 이거! 나이스! 나이스!
콜, 콜.
네.
나이스.
봐. 빠른 공도 그냥.
자! 자!
삼 대 일. 광주한마음 피터가 리드하고 있습니다.
Nice, nice.
Nice! Nice!
Nice, nice.
삼 대 이.
이제 앞으로 왕길이 형이 좀만 더 빨리 돌리면 돼. 자, 이제 우리 가자.
Nice! Nice!
좋다.
아, 사 대 이. 광주한마음 피터 리드.
Nice!
자, 이제 수비 하나만 해보자.
Nice! 자, 까비, 까비!
사 대 삼.
해야 돼, 해야 돼!
좋고.
나이스!
오 대 삼.
나이스! 됐다! 됐다! 나이스!
나이스!
나이스 수비! 나이스!
아, 까비, 까비!
까비!
오 대 사.
Nice nice!
일반부 광양 스퀘어팀, 일반부 광양 스퀘어 대표님,
Nice!
대표자님, 시상 대장번호 경기장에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
육 대 사. 한마음 피터 리드.
아, 여기서 진짜 하나만 하면 돼요, 진짜.
나이스! 나이스!
나이스, 지현이!
육 대 오.
까비! Nice nice nice!
초청 일반부 광양 스퀘어 일 등 코리아 대표자님,
Nice!
광양 스퀘어 일 등 코리아 대표자님 속히 경기 진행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Nice nice!
아, 이번 만든다. 바람 없다.
Nice!
오픈.
육 대 육 동점. 작전 타임.
나이스!
칠 대 육.
나이스!
팔 대 육.
가자, 가자! 나이스! 야!
나이스.
Nice, nice! Nice!
빠졌어.
섰다, 섰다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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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
자, 초청 일반부 사 강전 두 게임 동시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울진 제이씨, 광양스퀘어
Nice, nice, nice.
삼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.
팔 대 칠.
사 강전은 두 게임 다 오 분 후에 같이 진행하겠습니다. 울진 제이씨, 광양스퀘어 오 분 후에 삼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. 예스구미 일 등 코리아 오 분 후에 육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.
나이스! 아!
눈 눌러.
Nice, nice!
자, 다시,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 초청 일반부 사 강전 두 게임 오 분 후에 같이 진행하겠습니다. 예스구미 일 등 코리아 육 코트, 울진 제이씨, 광양스퀘어 삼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.
구 대 칠.
아, 하나만 더 해보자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!
여수 다모 대표자님, 사십 대부 여수 다모 대표자님, 계좌번호 경기부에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
나이스!
돌리보고. 나이스. 조인정 만들자.
아!
십 대 칠.
조인이 형.
Nice, nice, nice! 하나 더,
역전승, 역전승 축하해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집중.
십 대 팔.
가자, 가자, 가자.
자, 리시브 하나만. 리시브. 이번에 흔들면 된다, 이번에.
하나 가자, 하나 가자. 나이스. 자! 자! Nice, nice, nice.
십일 대 팔. 한마음 피터가 리드하고 있습니다.
사십 대부 현대자동차 대표자님, 현대자동차 대표자님 경기 진행석으로 하시기 바랍니다.
됐다.
그렇지.
나이스.
아따, 왕기 잘한다.
Nice. Nice. 자! Nice.
십이 대 팔.
왕기대 형.
Good, good, good.
역시 청인이 형.
아.
청인이 형 그거. 자, 세 개만 더, 세 개.
마지막까지. 세 개. 나이스.
오십 대부 성원산업개발 대표자님 계좌번호 알려주세요.
지현아, 뛰어봐.
Nice, nice.
십이 대 구.
Nice 커버.
나이스 커버, 나이스 커버, 지현이.
그래서 하나 더, 하나 더. 나이스.
십삼 대 구.
Nice, nice, nice.
역시 지현이 빠따 정도 잘 받아.
Nice. 해보자, 해보자.
자, 해보자.
됐다, 됐다. 나이스.
한 번 더 해보자.
하나 더.
가자. 아, 좋아, 좋아, 지현아.
Nice, nice, nice.
아, 좋다.
Nice.
십사 대 구. 한마음 피터 리드.
자, 하나 남았다.
하나, 하나.
나이스!
십사 대 십.
하나 만들어, 하나! 하나 만들어요! Nice, nice, nice! Nice! 수비 하나, 수비 하나!
오십 대부 성원 산업개발 대표자님.
있어, 있어, 있어!
십사 대 십일.
두 경기도 오 분 후에 동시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나이스!
일반부 광양스퀘어.
십오 대 십일로 광주 한마음 피터 승.